손흥민, 전 세계 공격수 육 위. 한 단계 상승. 토트넘 훗스퍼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이 전 세계 공격수 육 위에 이름을 올렸다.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ESPN은 일 일 ESPN은 육 년 연속 세계 축구 최고의 남자 선수와 감독 연간 순위를 발표한다. 순위는 경기장 안팎에서 재능에 대해 가장 의미 있는 모습을 보인 포지션별 탑텐과 감독으로 분류된다라며 전 세계 선수들을 대상으로 포지션별 상위 열 명과 감독 열 명을 선정해 발표했다. 매체는 공격수 부문을 스트라이커, 공격수, 윙어로 세분화해 순위를 발표했다. 손흥민은 공격수 부문에 이름을 올렸고 지난해보다 한 단계 상승한 육 위에 올랐다. 매체는 팀 동료를 위해 공간을 열어주고 수비를 향해 달려가는 속도와 의지가 최고 수준에서 비할 데 없는 드문 유형의 공격수다. 그의 직접적이고 강렬한 움직임과 공격 전체를 배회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다라며 게다가 그는 마무리 능력이 뛰어나고 매우 빠르며 그의 아이디어를 몇 초 만에 최종 결과로 전환할 수 있다라고 극찬했다. 매체가 선정한 공격수 부문 일 위는 이천이십일 발롱도르를 수상한 리오넬 메시가 차지했다. 크리스티아누 호날두, 킬리안 음바페, 모하메드 살라, 네이마르가 그 뒤 순위에 올랐다. 육 위에 오른 손흥민의 뒤를 이어 멤피스 데파이, 카이 하베르츠, 두산 타디치, 제라드 모레노의 이름을 올렸다. 한편 매체가 선정한 스트라이커 부문 일 위는 레반도프스키가 차지했고 엘링 홀란드, 카림 벤제마, 로멜루 루카쿠, 해리 케인이 순위에 올랐다. 사진 에이에프피 연합뉴스. 신인섭 기자 이메일 주소.